안녕하세요. 지금 어법은 관계사의 여섯 번째 사항으로 복합관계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거 되게 쉬워요. 여태까지 우리가 살펴봤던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에 ever를 붙이면 복합관계사가 됩니다. 그래서 복합관계대명사, 복합관계부사는요, 어휘로 받아들이고 암기하는 방법이 최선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볼게요. 자, 복합관계대명사는요, 관계대명사에 ever가 붙은 겁니다. 그럼 그 모양이 어떻게 됩니까? 관계대명사에 이렇게 ever가 붙으면 되는 거죠. 자, 제가 관계대명사 ever에 이렇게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뜻은 어떻게 돼요? 여기에 제시된 대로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제시된 의미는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명사절로 쓰이는 것과 부사절로 쓰이는 거라는 겁니다. 명사절로 쓰일 때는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동격으로 쓰이는 거고요. 부사절로 쓰일 때는 그 의미가 뭐뭐일지라도 뭐뭐 하더라도란 뜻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내용은요, 화면을 멈추고 필기하시고 그리고 아예 암기를 해버리세요.